뿌띠걸의 작은 체형에 미니드레스만큼 잘 어울리는 파티 아이템은 없을 것 같은데요. 특히 푸셔 핑크, 터콰즈, 로열 블루, 오렌지, 네온 옐로우 같은 팝 컬러의 미니드레스는 이번 시즌뿐만 아니라 다음 시즌의 중요한 트렌드이기도 합니다. 켈리 오스본 또한 다양한 팝 컬러의 미니드레스 룩을 선보였는데요. 컬러 자체의 주목도가 커서 큰 면적으로 연출하기엔 부담스럽지만 작은 체형을 돋보이게 해주고 생기를 불어넣을 수 있어 임팩트 있는 스타일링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푸셔 컬러 미니드레스에 블랙 스타킹과 부티를 매치해보았는데요. 팝 컬러에 블랙을 믹스하면 좀 더 세련된 컬러 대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어깨선이 사선으로 커팅된 one shoulder 미니드레스는 시선이 목선과 어깨선을 따라 팔까지 연장되면서 몸이 길어 보이는 착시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이 디자인을 가장 즐겨 입는 스타는 엠마 로버츠인데요. 158cm의 가녀린 체형과 어시매트릭 드레스가 아주 잘 어울립니다. 특히 누드 베이지와 누드 핑크 컬러처럼 피부색과 비슷한 톤의 드레스를 선택하면 몸이 더 길어 보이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블랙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주면 절제된 컬러의 세련된 파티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드레스는 하이 웨이스트 라인의 girlish한 돌리 드레스입니다. 릴리 알렌은 크림 컬러 레이스 드레스를, 다코타 패닝은 가슴 부분에 프릴이 장식된 프라다 드레스를 선택했는데요. 드레스 자체가 귀엽고 깜찍한 이미지이기 때문에 뿌띠걸이 아니면 시도하기 어려운 스타일로 보입니다. 이번 시즌 가장 핫한 드레스는 프로엔자 슐러의 미니 드레스인데요. 가슴선 아래에서 넓게 퍼져 하체가 길어 보이고 통통한 하체도 커버해줍니다. 여기에 얇은 풀오버와 니트 타이츠, 하이힐 부티를 매치하면 데이 룩으로도 가능한 캐주얼한 드레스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